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성을 직접 잡은 워시유탄 사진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지가드대입니다. 지가드대를 잠깐만요. 지가드대를 이렇게 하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파이어입니다. 파이어 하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닙니다. 이건 사부, 그, 그 실색주는 제가 혼자서 합을 던져서 잡았습니다. 디아티나는 이거 자동볼로 잡았어요. 이건 아니, 이거 노블러스 스키비디 튜브 그거 코드입니다. 그 다음은 페도코체입니다. 이거 제가 혼자서 울트라 슈퍼볼에 던져서 그냥 잡혀버린 거의, 거의입니다. 다음, 다음은 디아루가입니다. 디아루가는 이만 원 쓰고 교찬에서 나왔습니다. 그 다음은 기아티나 오리진 폼입니다. 이 기아티나 오리진 폼은 저희 동생이 잡았어가지고 결국은 자동볼로 잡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얻어서 메시봉을 결국은 몬스터볼로 실수하다가 그냥 잡혀버렸고요. 그 다음은 펄기아입니다. 그 펄기아는 메시봉이 떴어야 하는데 그냥 펄기아가 나왔어요. 그 다음은 팔도구체 또, 또입니다. 그 팔도구체는 또 울트라 슈퍼볼로 잡혔습니다. 울트라 비스트는 원보하고 한 울트라 슈퍼볼에도 이번에 잘 잡힌다고 해, 했, 말씀하셨어요. 디아두가 또 불기둥을 뽑긴 뽑았는데 그냥 일 번 한 판만 한 게 아니야. 이 번, 삼 번 한 판 하니 이, 이 번, 삼 번하고 이 번은 행운밖에 없어서 그냥 일 번에 파이어밖에 없었는데 어떤 애가 하던 애 디아두가가 에스트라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하자마자 디아두가가 불기둥으로 나왔어요. 다음은 기아티나 어나더 폼입니다.
제가, 저, 제가 아빠 주차 할 동안 한, 와봤더니 처음, 처음, 할, 처음 하니까 그냥 기라티나 another form이 매일매일 떠, 떴어요. 그런데 동생이 이걸 기라티나를 잡아버렸어요. 저는 기라티나 오리진, another form 하나만 잡았어요. 오리진 폼이 어제, 그리고 프리저입니다. 그 프리저는 아빠가 열매 없는 곳에 잡아서, 여기에 페도코체는 아빠가 아는, 우리가 아는 미용실 이모님이 잡았다, 잡은 페도코체하고 디, 지가드대, 아빠 지가드대 하나 줬다고 합니다. 다음은 디아루가입니다. 이거 어제 프리저, 프리저가 디아루가 있을 때 옆에도 나왔었고, 지가드대가 나와가지고 디아루가가 나와서 결국은 잡았습니다. 없는 거였어요. 다음은 파이어입니다. 저희 친구가, 저희 친구가 우선 한 마리야 못 뽑았다고 기라티나 오리진 폼하고 펄기아가 없어, 없어가지고 가져가려고 했어요. 대신 결국은 펄기아를 주문을 뽑아서 결국 피카츄하고 교, 교환을 했어요. 지금 그 친구는 한 마리가 못 뽑고 저만 파이어가 이게 없었거든요. 그리고 실색조입니다. 실색조는 결국은 실수하더니 그냥 잡혀버렸어요. 그 다음은 페로코체입니다. 이거 실색조 잡은 날에 두 개 뽑아가가지고 페로코체는 결국 교찬에서 결국 아빠가 뽑았어요. 이건 아빠의 종, 우체국 종이. 이거는 어? 이거 왜 나와? 여러분, 이거는 아 잠깐만요. 어딨어? 다크아이입니다. 다크아이는 결국은 제가 잡아버렸습니다. 없었, 가오의 미용실 이모가 이거 다크아이 띄었는데 결국은 가오의 이모한테 결국은 왜 띄운 걸 왜 잡았냐고 계속 울었어요. 지가르데입니다. 그 지가르데 자동부유 잡게 되고 잡게 됐어요. 지가르데를 너무 많이 잡았어요. 저희가. 저희가 맨날 지가르데예요. 그 다음은 솔가요입니다. 솔가요는 아빠가 잡고 되고, 그리고 삼 번에 썬도 나오고 원래 일 번에 지가드대도 있는데 어떤, 어떤 남자애가, 어떤 남자 형아가 잡아갔어요. 잡아버렸어요. 결국은 지가드대를. 그리고 프리저하고 누나라가 떴었어요. 그거는 바로 기아티나 어나더 폼이었고 그 페르코체이스 알았지만 결국 프리, 프리저 때문에 페르코체가 아니고 아, 한 누기아였었어요. 예, 그 다음은 지가드대입니다. 얘가 두 성, 보라색깔로 첫 오성이 되고 결국은 교찬을 뽑았어요. 그치, 가오의 이모가 그 제가 디아두가에 뛰었는데 가오의 이모가 교찬으로 디아두가에 뽑아버렸어요. 그 다음은 누나입니다. 제가 머시 요탄 이거는 아빠가 갑자기 옆에 하더니 가이오가가 나와가지고 그냥 잡혀버렸어요. 그냥 몸보여요. 아빠가 실수하더니. 그 다음은 누나라입니다. 누나라가 저희 동생 할 때 갑자기 에페에서 나오더니 이 아이는 결국은 기아티나 어나더 폼이었어요. 이게 첫 오성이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 그러면 이따가 가오야 할 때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 당겨주, 달아주세요. 그럼 이따가 봐요.